오늘 거기 제가 그 책 한 권 소개한다 그랬잖아요. 이게 지금 오늘 그 제가 블로그에도 올려놨고 해서 여기에 보면 어떤 거 했냐면 어, 제가 가장 싫어하는 종류의 토익 교재인 보카를 가지고 갈 거예요. 이 보카를 왜 제가 싫어하는지도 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저는 이런 단어장을 이때까지 나온 단어장에 대해서 신뢰감이 전혀 없었거든요. 신뢰감이 일도 없었어요. 근데 어, 제가 이거를 우연히 봤어요. 음, 서점에서 유월 초인가? 오월 말, 어, 유월 초일 거예요 아마. 유월 초 첫째 주인가 둘째 주 일요일쯤에 아마 봤을 거예요. 근데 이 책을 보고 처음에 놀랐어요. 왜냐하면 이티에스가 드디어 제정신을 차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그 다음 두 번째, 어, 이 교재가 아주 구성이 아주 좋은 게, 왜냐하면 요즘은 단기간에 토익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단기간에 지금 끝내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단기간에 끝내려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가이드가 아주 잘 돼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첫째, 이게 파트별로 돼 있어요. 파트별로. 음. 이게 파트별로 돼 있는데, 자, 이게 이렇게 엘씨, 알씨 이렇게 나눠져 있고, 파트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알씨, 파트 오, 육, 오, 육까지는 단어 정리가 예문까지 잘 돼 있고요. 칠부터는 이게 약간 좀 어휘, 목록이 이제 나열돼 있는, 어, 보이시나요? 어, 나열돼 있는 이 정도 수준이긴 한데, 어, 보통 보면은, 어, 보통 그 방학 때를 이용해서 단기간에 고득점 또는 영어는 좀 할 줄 아는데 토익을 좀 따로 해야 된다는 사람들 보면 어휘가 좀 문제예요. 왜냐? 일단 일상적으로 자기가 알고 쓰던 생활회화적인 면에서의 어휘와 그다음 토익에서 주로 쓰이는 어휘가 좀 다르고요. 그 다음 주로 나오는 표현들, 예제 이런 게 다릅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시주, 어, 이티에스 교재 그 단어장 완전 처음에는 이건 뭐야 하면서 이것밖에 못하나 싶었는데 왜 이걸 이제 하게 됐는지 천천히 하나씩 얘기해 줄게요. 첫째, 어, 여기 예문들이 아주 찰져요. 정말 좋아요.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이제 출제해가지고, 어, 출제 팁 이런 것들이 있어요. 나중에 다시 또 재촬영할 건데, 이런 출제 팁들이 제가 깜짝 보고 놀란 게, 음, 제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. 시험을 일 년에 열네 번 이상 치다 보니까 제가 본 내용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. 연습 봤던 거, 그 다음 빈출 이런 거. 그러니까 다른 단어장에 있는 그 뻔한 표현들이 아니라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 시험 쳤던 거 좀 기억나는 것들, 그런 것들도 몇 가지 발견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왜 이런 게 좋냐면, 지금 보통 학생들이 보면 뭐 중고등학교 단, 단할 때 이렇게 옆에 있는 작은 한 단어짜리 외우는데요. 토익은 이 한 단어짜리 외워가지고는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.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이미 아마 시험 몇 번 쳐보신 분들은, 어, 다 아실 건데, 그럼 어떤 걸 외워야 되느냐? 저는 구표현 같은 거, 이미 시험에 나왔던, 어, 표현들 있죠. 이런 걸 외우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시, 이 표현들이 지금, 지금 이렇게 연두색과 그 다음에 기출 팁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.
이거를 당연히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치트키예요, 치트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방학 때 어, 토익을 공부한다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빨리, 어, 빠르게 나 영어 좀 할 줄 아는데 뭐 어학연수 갔다 왔다든지 뭐 이런 분들, 아니면은 이제 그 군대에서 저기 제대 얼마 안 남아서 어, 바로 토익 시험 바로 이제 배우러 가야 되는데 고득점이 욕심이잖아요. 그럼 고득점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, 이걸로 준비하세요. 제일 좋아요. 이게 제일 좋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교재는 진짜 하나의 치트키고요. 이걸 뭐 예를 들어서 어, 그대가 뭐 구백육십 이상 볼 필요 없고요. 구백육십이신 분은 볼 필요가 없고, 자, 이거는 이제 토익 초보자부터 지금 팔백을 넘기고 싶은데 팔백 못 넘기는 분들이 있죠. 그 정체된 사람들 좋아요. 팔백을 정체되신 분들한테는 왜 이게 좋냐면 뒤에 이렇게 인덱스가 아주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인덱스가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만점 방지 단어나 표현들은 없어요. 즉 뭐냐면은 어, 딱 팔백오십까지 받을 수 있게끔 그 정리되어 있는데, 만약 단어 외우는 거 싫어하시면은 자기가 이거 사전처럼 이걸 사용하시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거를 매일 이제 있잖아요. 뭐 하루 이틀 정해서 보는데, 저는 옆에 있는 이런, 어, 낯단어보다는 여기 시험에 나왔다고 하는 것들 있죠. 요런 것들부터 한번 외워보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시험장이나 아니면 모의고사 또는 문제집 풀다가 만나는 문제들이 다 여기 있어요. 특히 문법 책 볼 때는 알, 알 것 같은데 문제 풀 때 되면 머리가 하얘지는 분들 있죠. 이게 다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자세한 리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.